산과 골프장, 공원을 품고 있는 운정신도시 초롱꽃마을 전원주택지를 소개합니다. 위치 여기고요. gtx 운정중앙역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도보 이십이 분 거리. 골프장이 바로 집 앞에 있고요. 심학산도 남쪽으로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공원도 바로 앞이고요. 자, 위치 정말 좋습니다. 전원주택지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바라만 봐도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위에서 바라다 보겠습니다. 가까이서 또 가볼까요? 공원과 산이 같이 보입니다. 주변 두일마을 토지는 평당 팔백에서 구백만 원, 오늘 소개하는 초롱꽃마을 토지는 면적 팔십 평, 매매가 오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평당 육백팔십삼만 원. 초롱꽃마을 전원주택지 중에서도 가장 조망권이 좋은 라인입니다. 신도시의 상권과 교통을 이용할 수 있고 투자 가치까지 기대할 수 있는 초롱꽃마을 전원주택지, 이곳을 주목해주세요.